안녕하세요. 더 의미 있는 삶을 위해 세상의 다양한 지혜들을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 시절 우리는 소박한 것들 속에서 특별한 즐거움을 찾았습니다. 단순한 것들이 큰 행복을 선사해 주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저 사탕 하나에 행복한 웃음이 나왔습니다. 복잡한 문제나 걱정들을 알지 못하고 작은 순간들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1950년대, 불과 50년 전만 하더라도 사람들은 보릿고개로 인해 그저 굶지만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비약한 경제 발전을 이루면서 굶기는커녕 그저 배를 채우기 위해 먹는 것이 아닌 맛있는 음식만을 찾아다니는 맛집 탐방 문화가 성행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풍요로운 생활을 보내고 요즘 사람들은 과연 과거보다 더 행복할까요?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는 1인당 국민소득이 6,500달러에 그친 코스타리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행복 순위는 세계 57위로 OECD 국가 중 하위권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나라 국민소득의 5분의 1도 안 되는 나라 사람들이 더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인간은 타고난 본능에서부터 욕심을 품는 존재로 여겨집니다. 욕망은 우리가 세상과 상호작용하며 경험하는 것들을 이끌어내는 동력이자 성장과 발전을 이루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러한 욕망이 우리를 어려움과 불행으로 이끌 수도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욕심 없는 무소유의 삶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무엇을 향해 나아가며 어떻게 욕심을 조절하며 평화로운 삶을 찾아갈 수 있을지 고찰해 보고자 합니다. 법정 스님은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다. 궁색한 빈털터리가 되는 것이 아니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다는 뜻이다. 라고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즉, 모든 욕심으로 버리고 자신이 먹고 살지도 못할 만큼 가난하게 살라는 의미는 아닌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하는 욕심 없이 행복한 무소유의 삶이란 어떤 삶일까요? 욕심 없는 삶은 무언가를 얻는 것이나 능력을 증진시키는 것보다는 현재의 순간과 내면의 만족을 중요시하는 삶을 말합니다. 이는 어떤 대상이나 상황에 대한 과도한 탐욕을 늦추고 내면의 조화를 찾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내면을 돌아보고 우리의 욕망이 어디에서 비롯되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욕망은 주로 외부 환경과 비교하여 나타납니다. 다른 사람들의 성과나 보유한 물질적인 것들과 비교하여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교는 우리에게 불안과 불만족을 불러일으키며 욕망을 부추기는 원인이 됩니다. 무소유의 삶을 위해서는 이러한 외부와의 비교를 줄이고 자신만의 기준과 가치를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충족시키는 데 필요한 것들을 명확히 인식하고 남들과의 경쟁보다는 개인적인 성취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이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또한 현재의 순간을 깊이 경험하는 것을 중요합니다. 우리는 미래나 과거에 대한 걱정이나 회상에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순간은 무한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 마음의 평화라는 개념은 현재에 집중하고 현재의 경험을 인정하며 내면의 안정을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명상이나 마음의 수련을 통해 현재에 집중하고 마음의 노이즈를 줄이는 방법을 습득함으로써 욕심을 조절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무소유의 삶은 근본적으로 간소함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보다 정서적인 연결과 깊이 있는 관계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가까운 친구나 가족과의 소중한 순간을 나누는 것은 금전적인 부와는 비교할 수 없는 보람을 줍니다. 이러한 관계에서 찾는 만족은 우리의 욕망을 조절하고 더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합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합니다. 무한한 욕망을 쫓으려고 하면 결국 스트레스와 불안에 시달리게 됩니다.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이며 모든 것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욕심 없는 삶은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한계와 부족함을 받아들이면서도 더 나은 버전의 자신을 위해 노력하는 것은 중요한 균형을 찾는 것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물질적인 풍요나 외적인 성취만으로 참된 행복을 얻을 수 없다고 가르쳤습니다. 우리는 종종 물질적인 것들에 대한 갈망과 욕망에 사로잡혀 외부에서부터 행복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이러한 외부적인 것들로부터의 행복은 일시적이며 끝없는 욕망의 순환 속에서 결코 지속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부처님은 욕망과 소유의 열망에 끌려다니며 무한한 탐욕을 키우는 것이 오히려 내면의 불안과 고통을 초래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대신 내면의 조화와 평화, 그리고 영적인 깨달음을 통해 참된 행복을 찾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욕심 없는 삶의 가르침은 무소유의 개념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소유의 삶은 불교에서 강조하는 중요한 개념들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아나타 또는 무아라는 용어로도 설명되기도 합니다. 이 개념은 자아의 부재와 영원한 변화를 강조하여 우리가 어떤 것도 영원하거나 불변적인 것을 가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무소유의 삶은 욕망과 소유의 열망에서 벗어나고 물질적인 것들에 집착하지 않는 삶을 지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무소유는 자아의 부재와 영원한 변화를 강조하며 욕심의 끝없는 연속에서 벗어나는 열쇠입니다. 우리가 무소유의 개념을 이해하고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물질적인 욕망과 집착에서 벗어나고 진정한 행복과 내면의 평화를 찾는 길을 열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무소유의 개념을 이해하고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욕심과 소유의 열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욕심과 소유의 열망은 종종 우리를 내면의 불안과 고통으로 이끕니다. 얻고자 하는 것이 얼마든지 많아질수록 우리는 불만과 불안 속에서 끝없이 살아가게 되며 결국 내면의 평화와 행복을 상실하게 됩니다. 무소유의 개념을 받아들이면 우리는 욕망의 끝없는 연속에서 벗어나고 현재의 순간을 받아들이며 내면의 조화와 평화를 찾아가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무소유의 삶은 물질적인 소유에 대한 탐닉을 극복하는 것을 의미하지만 이는 물질적인 것을 모두 포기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불교에서는 물질적인 것을 소유하는 것 자체가 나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물질적인 것들을 지니면서도 그에 대한 욕망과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무소유의 삶은 물질적인 것들을 소유하지 않아도 될 만큼 내면의 안정과 평화를 찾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소유의 삶은 물질적으로 가난하게 살자는 말보다는 물질적인 소유에 대한 욕망과 탐욕을 버리고 자유롭게 살자는 말에 가깝습니다. 무소유의 개념은 단순히 물질적인 보유물을 포기하라는 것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것에 대한 결핍과 욕망에서 벗어나 평온하고 자유로운 삶을 찾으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소유의 삶은 개인이 물질적인 것에 대한 의존과 탐욕에서 벗어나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는 물질적인 것들로 인해 발생하는 불안과 스트레스를 줄이고 내면의 평화와 해방을 얻기 위한 방법으로 여겨집니다. 무소유의 삶은 또한 자유로움을 추구하며 물질적인 것들에 묶이지 않고 보다 깊이 있는 의미와 가치를 추구하려는 태도를 반영합니다. 물질적으로 가난하게 살기는 단순히 물질을 갖지 않는 것을 의미할 수 있지만 무소유의 삶은 그 이상입니다. 이는 물질적인 것들을 떠나서 마음과 정신의 풍요로움을 추구하며 욕망과 탐욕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소유의 삶은 개인의 내면의 변화와 심적인 자유를 중시하며 이를 통해 외부의 상황에 영향을 받지 않는 안정적인 내면을 발전시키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따라서 무소유의 삶은 가난하게 살자는 말과는 다릅니다. 가난하게 살기는 주로 물질적인 것들의 부족과 연관되어 있지만 무소유의 삶은 물질적인 것들을 포기하고 물질에 대한 욕망을 극복하여 내면의 평화와 자유를 찾는 것을 강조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물질적으로 풍요롭다고 하여 반드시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과도한 소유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현재 상황에 만족하는 삶을 사는 것이 행복하게 사는 길일 것입니다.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고 우리의 욕망과 욕구를 자각하며 이를 통해 불필요한 것들을 줄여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탐욕과 욕망의 끈을 놓고 참된 만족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